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는 천재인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INFJ 유형은 흔치 않은 성격 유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은 INFJ가 자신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천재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INFJ는 종종 지적이거나 창의적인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들은 깊이 있는 사고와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이죠. 또한 그들의 창의성은 예술, 글쓰기, 문제 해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빛을 발합니다. 지금부터 INFJ가 천재인 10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타인의 필요에 대한 민감성. 위기 상황에서는 독창성이 특히 빛을 발합니다. 천재들은 종종 뛰어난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주목받고 인정을 받습니다. INFJ 유형의 사람들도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해결책을 제시하려는 강한 충동을 느낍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남의 일에 간섭하려는 것이 아니라 깊은 공감에서 비롯됩니다. INFJ 유형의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상황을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독창적인 접근법을 제시할 수 있죠. INFJ의 민감성과 공감 능력은 그들의 행동의 근원이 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자신의 것처럼 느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INFJ는 그 친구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두 번째, 포기하지 않는 성향. INFJ는 자신이 마음을 정한 일에 대해 매우 고집이 셉니다. 그들은 자신이 추구하는 목표를 제외한 다른 것들은 포기할 수 있지만 그 한 가지 목표에 대해서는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INFJ는 인생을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를 선택지로 보지 않으며 포기 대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그들은 의사결정과 자신의 길을 설정할 때 매우 확고하며 천재가 되기 위해서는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해력과 깊이. 천재가 되기 위해서는 높은 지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INFJ 유형은 사람과 사물에 대한 깊은 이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깊이 있는 것에 끌리며 얕은 것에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감성지수와 지능지수의 균형이 중요하며 INFJ는 충분한 EQ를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INFJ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깊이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일에 몰두합니다. INFJ와 대화를 나누는 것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문제, 그리고 사람들을 깊이 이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헌신. INFJ 유형은 고집이 센 것 외에도 자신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에 대해 높은 수준의 헌신을 보입니다. 이들은 매우 충실한 사람들로 어떤 것을 주요 목표로 정하거나 시간을 투자하기로 결심하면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헌신하는 것에 대부분의 시간과 노력을 쏟습니다. 시간, 노력, 돈, 기타 자원을 투자하여 일과 관련된 것이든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한 것이든 목표를 달성하거나 무언가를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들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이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희생하고 중요한 것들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끊임없이 활동하는 두뇌. 천재의 두뇌는 미스터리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진정으로 무엇을 생각하는지, 그들의 능력에 한계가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들이 거의 모든 순간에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두뇌는 정리된 혼란 속에서 끊임없이 활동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는 사람들로서 INFJ 유형의 생각은 끝이 없습니다. 이들은 아이디어와 이를 실행하는 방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 영감을 받으면 잠을 이루기 어려워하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느라 낮에는 멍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외향적인 내향성 능력. 천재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높은 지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INFJ 유형은 내향적이지만 외향적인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천재성 덕분입니다. 천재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공부 외의 다양한 일들을 균형 있게 처리해야 하며 가족, 친구, 동료 등과 교류할 필요가 있습니다. INFJ 유형은 내향적이면서도 상황에 따라 외향적인 모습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양한 경험을 하고 깊은 이해를 쌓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호기심. INFJ 유형은 상상력과 창의성을 잘 활용합니다. 그들은 끝없는 질문을 던지며 점점 더 깊이 탐구합니다. 이로 인해 때로는 너무 많은 생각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INFJ의 호기심과 상상력이 자극되면 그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탐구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순간에는 마치 블랙홀에 빠진 것처럼 INFJ는 깊은 탐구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여덟 번째, 강박적인 성향.
INFJ 유형은 종종 완벽주의자로 불립니다. 이들은 작은 세부 사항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그들에게 이점이 되기도 합니다. 천재들은 한두 가지 주제에 깊이 빠져들곤 하는데 INFJ 유형에게는 이러한 집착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다 보면 다른 것들은 신경 쓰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홉 번째, 진정성. 자신에게 솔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진실된 태도를 보이는 것은 천재가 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천재들은 감정을 표현할 때 매우 솔직한 편이며 이는 INFJ 성격 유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INFJ는 상황에 따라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진정성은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가식적인 상태에서는 진정한 천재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열 번째, 직관적인 마음. 직관은 천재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직관도 높은 형태의 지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INFJ 유형의 사람들은 특히 직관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일상생활에서도 직관에 크게 의존합니다. 이들은 직관을 마치 나침반처럼 사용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곤 합니다. INFJ는 직관을 통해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직관에 따라 행동할 때도 많으며 때로는 직관을 믿고 위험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직관이 어떤 결정을 내리라고 강하게 느껴질 때 이를 따르기 위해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과감하게 선택을 하곤 합니다. 이러한 뛰어난 직관력과 위험을 감수하는 태도는 INFJ 유형의 사람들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직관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게다가 INFJ 유형의 사람들은 직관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필요를 민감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종종 타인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데에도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INFJ가 천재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여러 번 깊이 있게 관찰해야 그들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은 천재들이 처음에는 오해를 받고 비웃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INFJ 유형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가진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도록 말이죠. 누구나 각자의 방식으로 빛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더 인내하고 열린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